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 얼굴은 안 나.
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경인미술관이죠.
네, 경인미술관 제1관이고요.
예, 인사동에서 아주 독특한 전시회를, 예.
네, 제 메인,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퀼트에서도 머신 퀼트라는 분야를 하는 작가들이 1년에 한 번씩 전시회를 하는 건데요.
예.
여기는 제 작품들인데 이거는, 약간, 네, 좀 약간 특이한 바느질 방법이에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예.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 전통 보자기 느낌이 나는데 제가 보자기라고 작업을 하진 않고요.
오, 예.
그냥 하도 보자기처럼 보셔서 저희의 이제 전통 느낌이 나게 이제 달항아리를 요번에 주제로 작업을 했고요.
이걸 원단이라고 하나요? 이 원단이 뭐?
이거는 노반이에요. 우리나라 그 한복 만들 때 많이 쓰시는 노반.
노방.
네, 노반. 네, 오간자라고도 하고 노반이라고.
오. 그럼 한복에서 어느 부위에 쓰나요? 이 속치마에.
속치마에도 많이 쓰고요. 그리고 겉치마에도 많이 쓰이세요. 이제 실크 노반 같은 경우는 겉치마에도 많이 쓰이시고요.
야, 그러면 여기에 지금 컴퓨터로 수를 놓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이건 컴퓨터로 하는 건 아니고요.
오.
이건 다 제가 손으로 작업하는 거예요.
재봉틀을
이건 재봉틀도 아니에요. 그냥 손 작업이에요.
손 작업으로 해요.
네, 이거는 손 작업이고요.
<laughs> 아, 기절하겠다.
네.
그러면 선생님 이게 한 땀, 한 땀이 아니라 이게 뭐예요?
한 조각조각 하나씩 다 이어지는 거예요.
지금 바늘로. 아니, 지금 3mm, 1cm 요걸, 요 조각, 요거, 예를 들어서 5mm, 5mm 조각을 이은 겁니까?
근데 이게 이제, 네네, 맞아요. 네. 네네, 다 이어진 거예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아유, 그럼요. <laughs> 다 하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또 다른 것도 다 또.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네.
제가 미치겠다. 잠깐만요. 이거를 지금 선생님이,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한 조각이에요?
네네.
한 조각? 요거 한 5mm에 1.5, 요게? 이거를 상상이 안 가는데 어떻게 잇나요?
근데 그건 이제 제 노하우여서 그거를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야,
<laughs> 근데 어쨌든 조각조각 다 이어진 거예요.
어쨌든 조각 천을 이었다는 얘기죠?
네네. 네네. 천이 다 조각조각 이어진 거예요.
뒤 좀 볼 수 있나요?
이건 뒤에도 똑같아요. 뒤도 이렇게 똑같이 작업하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원단도 이어진 느낌이 나죠? 네.
이런 느낌도 안 나는데요.
아, 나요. <laughs> 저는 나요, 보면.
이야.
네. 아, 지금. 근데 저 작품도 되게 보시면 특이하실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여기서 문제를 해결하고 가야.
아니, 근데 그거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네네네.
당연하죠. 당연하지. 이야, 대단하다.
<laughs>
그러면 여기도 선생님 작품입니까?
네, 이것도 제 작품이고요.
선생님 성함이 이종경 작가님.
종경이요. 네네.
이종경.
네네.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존경스럽습니다.
저 만지시면 안 돼요.
이야.
만지시면 안 돼요.
어쨌든 이종경 선생님 작품이고, 여기는 이제
네. 여긴 다 저의 이제 그 제자들 작품인데요.
제자들이요.
네, 네.
아, 그럼 선생님께서 이 후학을 지도를 하시나요?
네, 지도를 해요. 네, 네, 네. 아카데미에서 지도를 하고요.
그럼 이번 전시회가 전부 선생님이 가르치는 분들의 전시회인가요?
제자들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모임,
아카데미가 분당에 있어요. 분당에 교육센터가 있어요.
분당에 교육센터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네. 버니나 아카데미.
권이나?
네.
근데 이종경을 안 쓰고 왜 권이나가 뭐예요?
저희가 소속이 그 버니나 그 뭐야 sewing machine 파는 회사에서 주최하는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네, 네, 네.
아, 거기서 후원하시고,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게 본인이 키우시는 강아지란다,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들 작업이고요. 이건 다 이렇게 패브릭 플라워 원단들 콜라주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다 원단들이 네, 네, 다 이어진 거예요.
이것도 여기, 요 천 한 조각이 다 이어진,
다 이어지고 그것들을 또 다 퀼팅을 하고 요거는 그 양모 펠트를 다져서 또 이렇게 약간 방석 느낌 폭실폭실하게 난 거고요.
예, 예,
요런 나비들, 요거는 이제 요거가 이제 머신 자수인데요. 여기 나비만 머신 자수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본인이 직접 디자인해서 패브릭 다 연결해서 퀼팅하고 하는 작업들이에요.
예. 봉현종 선생님.
네, 네. 여기도 요거는 본인이 다 이 바탕 원단들은 염색을 하거든요. 홀치기, 네, 홀치기 염이라고 해서 바탕을 염색을 하고 이제 그 위에 고래 모양을 이제 만들어서 아플리케를 하는 거예요.
염색까지. 예.
대단하죠?
대단한 정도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선생님 작품에서 머릿속에 <laughs> 지금 뒷공지가 이렇게 소름이 끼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네, 요거는 검은, 그러니까 바탕 원단에 전체 그림을 다 그리고요.
지금. 예.
요걸 일일이 다 재봉으로 이 면에다 채워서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막 예를 들어 요만큼 하는데 하루 작업이 걸려요.
야, 박미영 선생님 낚시.
네네.
또 다른 기법을 한번 볼까요?
좀 특이한 기법들은 저 위에 올라가시면은 근데 이제 기본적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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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따지면 K아트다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아니면 외국에서 많이,
이거는 퀼트는 미국에서 서양에서 들어온 예술이고요.
예, 예,
그걸 이제 저희가 저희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건데요.
음,
여기 한번 보시면 얘네들도 지금 여기 보면 밑에 바닥에 펠트를 다 다져서 그냥 한 원단 한 장을 하는 게 아니라 다 다져서 바탕을 만들고 여기 보면 이런 레이스를 직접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미싱으로 레이스 작업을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기존의 레이스들을 잘라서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거지만 이런 베이스가 되는 요 나무, 이게 산호거든요.
음, 음.
이런 느낌들은 본인들이 직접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퀼팅을 하는 거죠.
서지선 선생님, 시지선 선생님, 예, 시지선 선생님.
시지선, 시지선. 네네.
그럼 우리나라 조각보 있는 개념하고는 전혀 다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각을 잇는 거는 패치워크라는 개념하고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거는 이제 퀼트라고 하는데 퀼트는 누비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우리도 누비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좀 다르죠. 그거는 그냥 면 하나를 계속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이 top, 그러니까 그림을 만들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림을 만들고 그 누비는 것이 그림을 좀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 누벼주는 거지 그냥 단순하게 누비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이해했어요. 엄용재 선생님.
엄용진.
이거 남자분입니까?
아니에요. 다 여기 다 여자예요.
전부.
<laughs> 아니요.
여자만이 할 수 있습니까?
남자 작가들도 많아요. 서양에는 남자 작가들도 많고요.
어,
우리나라는 아직 남자 작가들이 그렇게 있진 않은데 서양에는 외국에는 남자 작가들이 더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많아요. 작가들이.
지금 우리가 그 민화 작가들이 막 폭발적으로 늘고 있잖아요. 인기가. 그래서 민화 작가들 때문에 우리나라 전통 한지 공장이 운영이 된다는 얘기까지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이 수요는 지금 선생님 얼마나 보고 계시는 겁니까?
근데 퀼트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동호회 회원? 그럴 것 같아요. 이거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네네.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렇게 뭐 다른 저기보다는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만큼 완성도가 어렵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렇게 완성을 해내는 게 테크니컬한 것들이 많으니까 좀 어렵긴 하죠.
지금 밑에 가서 대작을 한 번 더 볼까요?
아, 이건 이제 얘는 이제 원단을 똑같은 거를 두 겹을 서로 위빙을 해서 그림을 다시 만드는 거예요. 얘네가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서로 짜여져 있잖아요. 이렇게 세로하고 가로를 짜서 그 다음에 이제 퀼팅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시간이 걸려요?
한 서너 달 걸려요.
이야.
잠깐만요, 선생님.
이분은 이게 네네.
야, 이게 좀 전에 한지라고 하셨나요?
네네네. 근데 이거는 1월 오봉도는 워낙 유명한 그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분은 1월 오봉도를 주제로 삼은 게 이제 이런 완벽한 그 대칭 뭐 이런 것들에 더 매료가 되셔서 작업을 하셨고 이 1월 오봉도를 주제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기는 조금 더 독특한 소재를 사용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한지를 이제 채색도 하고 그래서 여기 밑에도 여기 한지고요.
음, 음,
여긴 다 한지 작업을 하신 거고 요거는 우리 옷 만들 때 양모 쓰시잖아요.
예, 음,
그 양모 펠트를 다져서 또 이렇게 뭐야 이파리를 만들고 거기 위에 이제 퀼팅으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효과들을 본 거예요.
예, 음, 음. 그 보통 재료는 어디까지 쓰시나요?
머신으로 하는 작업은 재료의 구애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뭐 종이에서부터 예, 종이에서부터 천에서부터 뭐 가죽에서부터 뭐 예, 그러니까 제한이 별로 없어요.
아, 종이든, 천이든. 음, 오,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저 머신 얘기 잠깐 해볼까요?
네네네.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퀼트는 머신으로 하는 퀼트가 있고 핸드로 하는 퀼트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머신 자수하는 모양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음,
저희가 보통 이 이제 버니나라는 스위스 브랜드의 미싱을 쓰는데요.
예, 음, 음, 음,
좀 특화가 된 미싱이긴 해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작품들을 보통 재봉틀을 우리가 왜 유화가 있고 수채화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처럼 핸드로 하는 것과 저희는 머신 재봉틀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 거고 또 요즘은 기술들이 워낙 좋아져서 이쪽에 있는 작품들은 다 이렇게 뭐 자수 네 근데 그것도 본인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입력을 해서 넣는 경우도 있고요.
음, 예. 프로그램을 입력을 해서, 예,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다음에 또 이미 만들어진 저런 파일을 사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음, 음,
네, 그래서 요즘은 자수도 워낙 다양해져서 저기 보면 요즘 푸바오가 인기잖아요.
음, 예, 예.
판다 요즘 그래서 지금 보시라고도
그런 거는 지금 이 작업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거네요. 그 지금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게, 일반 나염이나 이런 거 마냥, 기계 나염이나 이런 거 마냥, 이렇게 컴퓨터로 자수가 될 수도 있지만, 좀 전에 선생님하고 계속 이야기 나눴던 것은 지금 이 작업들은,
그거 다 본인들이 수작업을 한 거예요. 예. 근데 다 재봉틀을 이용했다 뿐이지 본인들이 다 디자인하고 본인들이 직접 바느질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야, 대단합니다. 네, 감동적인 작품 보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